자, 친다.
네.
뭐야?
이게 빵빵 치는데 하다가 짧은 데 치려 그러면 헷갈리지.
겁나 짧은데?
음.
아유, 길었네.
많이 헷갈려. 어, 나도 짧아.
다 갔네.
어, 그러네. 삼 점 육이면.
아, 뭐 놀라고 그랬어?
아니, 온그린은 하려고 했지, 온그린.
너무하는데.
그렇죠.
야!
아!
아, 노렸는데.
아니, 그럼 저걸 노리지 안 노려? 야, 야, 이거, 야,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파쓰리 파만 하면 되는 거잖아. 야.
오, 위험했다, 위험해. 어, 이거 빡빡 감이 없어졌어.
나이스 버디. 어, 여기 좀 modulation도 있네.
그건 잘 모르겠어. 하여튼 대통령배 했던. 어, 어.
Good shot인데? 어, 오늘
위험할 뻔했다.
뭐 연막 작전이야?
아니야, 쫄았어.
좀 애매하다 진짜. 어!
어? 어, 뭐야?
살려줘! 와!
야, 양심도 없네.
이런!
<laughs> 양심도. 아니, 자, 어, 야, 허리 날 뻔했어.
어.
와.
<laughs> 아, 뭐 파크 골프가 이런 맛이 있는 거지 또.
이야. 야, 양심도 없네.
야, 깜짝 놀랐어.
응? 아, 밀렸다. 어, 뭐야?
되는데? 와우.
죄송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 양심, 양심은 내가 없는데?
나 어, 솜씨가 아니었어? <laughs>
살짝 밀렸는데? 운이네, 운. 저기서 반대 라이가 있었어. 저거 봐.
그거 나 내 라이가 이상했는데 여기 가지고.
안 보이던 라이가 있었어.
아.
잘 굴려보소.
퍼팅해보세요.
어허. 아! 야.
으아, 역시. 어, 저, 접었어야 되는 거야, 완전히?
까비
저건 도대체 모르겠다.
눈앞에, 눈앞에 있으면 보일 텐데.
어.
어, 세기를 못 치겠어. 무서워.
Good shot.
오.
Good shot, good shot.
어, 뭐, 이 정도면 good shot이지 뭐. 파만 하면 되지. 아니네. 파포네.
어우, 자꾸 샷이.
밀린다 자꾸. 오, 오.
어우, 사선으로 쏟아졌는데.
이야, 나 아니야? 나야 나. 나 십삼 점 줄게.
어.
공 잘 온 거 맞지?
또 떨러떨어지는데. <laughs>
아, 바보. 바보!
막!
넣어버려.
그러고 싶은데. 아우.
또 십 퍼센트 또 안 봤지 저거. 페널티 오른쪽 아래 십 퍼센트.
그러니까요. 셀까봐 잡았어, 더군다나.
아니야, 좀 지나가게 쳐.
러프야, 여기가?
그러네. 나이스.
조금 세다 싶게 쳐야겠다.
난 지금 그러고 있어. 좀 세다 싶게 치고 있어. 라이도 좋다 하기도 하고 그냥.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 땡겼어야 되는데. 아씨, 어우, 이게 애매한데. 세게 치면 널러갈 텐데 이거.
잘 쳐보세요.
너무 쫄았다. 아, 너무 쫄았네. 너무 쫄았다.
야, 근데 저 언덕을.
넘어가면 왠지 위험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잘 친 것 같아.
야, 근데
아! 아, 언덕이 심했다.
아, 그 뒤에가 낭떨어지라.
그러니까 저 낭떠러지잖아 뒤에 봐. 왠지 느낌이 그랬어, 왠지.
어. 여기 셌으면 다 죽었네. 어디만.
아,
야, 끝에 또 찌근찌근해. 저 뭐가 많아. 나이스 버디.
또 무서워서 못 치겠어. 너무 아까워.
나이스! 나이스 버디.
꿀렁꿀렁.
어, 여기는
그린이 무섭네.
그, 그, 율규, 율규 첫 티에 멀리건 쓰라 그랬더니 그걸 갖다가 멀리건을 너무 많이 써요. <laughs> 딸랑 그거 한 번 썼는데 율규밖에 없어.
아니겠네.
아, 실명을 거론했네. 실명 거론했네.
B, B, B.
삐 처리 안 돼. <laughs> 아, 실명을 거론했네. 바보같이. 이미사. 내가 봤을 때 이미사야, 이미사.
인사. 와, 꼭 이만큼씩 잡네.
아니 근데 그건 벙커에 잡혀서 그런 거야. 벙커, 벙커가 감속을 시키니까.
그러게요. 아우, 이, 저걸 생각하면서 너무 밀어쳤어.
어허. 어, 어.
파쓰리도 버디 잡고 싶다.
어, 너무 많이 봤어. 아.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나 잘 쳤다고 생각했단 말이야. 뒤에 낭떠러지야? 평지야, 낭떠러지야?
그 평지 같은데 여기는? 짧아 보이는데?
아, 좀 뭔가 그래. 낭떠러지 같은 느낌이 살짝 든다 싶었는데
여기 어떻게?
더 가서 내리막이구나.
아이, 미쳐버리겠네. <laughs> 와, 이거 뭐야 진짜.
뭐 하시나요? 뭐 하시나요?
환장 왔네.
환장하겠네.
야, 이것도 짧아?
환장하겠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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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아이고.
왜? 이건 뭔가요?
아, 좌절. 아.
파 퍼팅입니다.
이런 것도 못 넣으면 어떡해.
아, 이거 옛날에는 옛날에는 내가 지다가도 이겼는데 요새는 자꾸 이기 바꾸면 무조건 내가 이기는 거야.
반에 왔다. <laughs> 잘 쳐라.
그러니까 뭐지?
탁 이겨푼다.
뭐야?
왜 절고 그래?
아니야, 절지 않아!
아, 절 수밖에 없네. 어, 역시 김쌤 멀건 안 쓰나요?
야, 멀건이 뭐야?
오비네요. 프로님 샷 하실 차례입니다.
그렇죠. 저 찬된 정신.
Ready.
내가 죽었으니까 쫄아서 짧게 쳤겠지 당연히.
이렇게 가나?
Rough.
계속 짧아. 너무 안 좋은 바운스.
프로님 샷 하실 차례입니다.
먼저 되는 거 아니야?
그러든가 말든가. 그러든가 말든가. 진짜 늦네. 와.
예!
내가 못 치면 잘 치더라.
아싸!
Nice 버디.
아, 잘 쳐, 잘 쳐. 다 쳤어. 주정 잘 쳤어. 너야 그것도 주정이도 안 그러면 뒤집힌데. 안 그렇음?
아유.
오비네요.
오비버디.
아, 그래도 이겨. 아, good shot. 사장님 nice shot.
이번엔 좀 쳐줬어.
Nice par. 하실 차례입니다.
아, 짧았다. 아,
짧네요.
짧다, 짧다, 짧다.
짧아요, 짧아.
야, 이거, 이거 치고 씨디까지 한번 쳐야겠다. 위천 씨디.
하실 차례입니다.
아유, 많이 벌어졌네.
아, 이거.
와, 짧아 이게.
짧네, 그게.
어, 저 영혼 없는 멘트 뭐지? 짧네 그게.
오!
이글 퍼팅입니다.
하나도 안, 어, 이, 이글이 뭐야?
야, 이거
파퍼야?
신중하게 퍼팅해보세요.
라이가 이렇게 했다고?
파쓰리인 줄 알았는데 파퍼였어.
예!
어허. 어허. 인간은 화장실 갈래.
Concede.
야, 이거 좀 아쉽네. 더 봐야 되는구나.
Nice 버디.
라이까지 있고, 오르막.
버디 퍼팅입니다. 집중해서 퍼팅해보세요.
아쉽네. 딱 끊어쳤어야 되나?
오!
뭐야?
와.
Concede.
아니.
와. 와. 졌다, 졌어.
아, 뭐야, 뭐야.
졌어, 졌어.
세게 쳤다. 안 세게 쳤다. 아, 소심하게 쳤네.
어, 나름 잘 쳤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축하드립니다.
쌤님 차례입니다.
훌륭하십니다. 훌륭하십니다.
뭐야 뭐야 이건.
뭐 나름 잘 쳤다고 생각하는데요? <laughs> 아니, 세게 치면 홀랑 넘어갈 것 같은데 어떡하라고.
<laughs>
무섭다고.
어, 여기도 무섭네 진짜. 어, 뒤에 겁나 짧아. 됐어!
아, 더 넣었어야 되네 왼쪽. 아,
컨시드만.
Concede.
나이스 이거.
Nice 이글? 멋진 샷이네요.
아, 까비. 야, 이게 까비 이글이지 나이스 이글이라고. 일로 와.
님 차례입니다.
어, 뭐야, 누군 그리드 보여주고 누군 안 보여주고.
아니 저건 뭐, 난 십 미터 안 치면 되겠다. 근데 라이가 그지 같냐?
이 정도면 훌륭하지. 어디서 궁시렁이야? <laughs>
어?
어디서 궁시렁이야?
아, 내 까버렸네.
어, 못 넣으면, 어, 못 넣으면, 못
나 이거
이글
넣으면,
아니 이글도 못 잡겠잖아 이거.
퍼팅입니다.
못 넣으면.
침착하게 퍼팅해보세요.
아유, 이글도 못 잡겠다.
아유. <laughs> 지금 짜증내는 거야?
나이스 이글?
어, 짜증내는 거 같은데?
멋진 샷이네요.
<laughs> 짜증내는 거 같은데, 분명히.
<laughs>